네, 제가 요즘 전보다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저의 기운이 <laughs> 가장 절실한 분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그 누구보다 SK 러브콜을 받고 싶어 하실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쓱 보는 SK 채용 라디오. 안녕하세요. 저는 쓱보라의 쿤디 이석훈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야기해 주실 채용 담당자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SK바이오팜 HR팀 김은호 매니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그런데 <laughs> 지금 굉장히 긴장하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런 촬영이 처음이라서 조금 많이 긴장한 것 같습니다.
저 혹시 신입사원이신가요?
아, 네. 저는 올해 상반기에 입사하게 된 신입사원인데요. 채용 담당자로서 의미 있는 곳에 출연한 만큼 새롭고 또 좋은 정보 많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명감을 안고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SK 바이오팜과 함께하는 SK 채용 라디오 쓱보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지원자들이 제일 궁금해할 게 채용과 관련된 정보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SK바이오팜 채용, 너를 말해봐.
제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든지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뭘 물어볼 줄 알고 <laughs> 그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 제가 취준생을 대표해서 질문을 한번 드릴게요. 근데 그냥 대답하시면 재미가 없잖아요. 제가 여쭤보는 질문에 5글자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SK바이오팜을 5글자로 말하자면?
신성장 동력.
이거는 여기서 처음 공개한다 하는 SK바이오팜의 채용 팁 5글자로.
이거를 말해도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면접 딱 한 번.
면접 딱 한 번 채용 팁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아니, 김은호 매니저님, 생각보다 이런 게임이 체질이신 것 같습니다.
이게 다섯 글자로 말해야 한다고 하니까 조금 급하게 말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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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습니다. 자, SK 바이오팜을 신성장동력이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아, 네. 바이오팜은 SK그룹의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신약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글로벌 신약 시장을 타겟으로 혁신 신약 개발에 앞장서 오면서 미국, 유럽, 일본 등 전 세계에 진출하였습니다.
혹시 그럼 지금 앞에 두신 게 혁신 신약?
아, 네. 이게 모형이긴 한데 저희 지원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세노바메이트의 미국 제품명인 엑스코프리라는 뇌전증 치료제인데요. 보기에는 그냥 약처럼 생겼지만 세계 최대 제약 시장이 미국에 출시한 뒤 1년 만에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유럽 시장까지 진출하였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니, 이렇게 대단한 SK 바이오팜의 채용 팁, 이것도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면접 딱 한 번이라고 하셨어요.
아, 네, 맞습니다. 바이오팜은 면접 전형이 단 한 차례 종합 면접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PT 실무 인성 면접을 한 번에 보게 되는 거죠.
채용 과정이 굉장히 단축이 됐어요. 혹시 어떤 직무를 선발하게 되는지도 알 수 있을까요?
이번 신입사원 정기 채용 같은 경우에는 R&D 분야보다는 스태프 분야 중심의 채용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SK바이오팜이 사실 저는 조금 낯선 회사였거든요. 근데 오늘 굉장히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지원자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럼 저희는 이쯤에서 광고 하나 쓱 보고 올게요. SK 채용 라디오 쓱보라, 저는 쿤디입니다.
SK바이오팜의 채용 소식 다들 집중하세요. 2021년 하반기 SK바이오팜에서는 8월 30일 서류 전형을 시작하여 9월 8일 모집을 마감합니다. 이후 필기 전형, 면접 전형의 순서로 채용이 진행됩니다. 이번 하반기 채용에서는 R&D 직군보다는 스태프 직군 중심의 채용이 진행됩니다. skcareers.com을 통해 채용 직무에 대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채용 담당자가 알려주는 채용 꿀팁 시간. 서류 전형에서는 총 5개의 자소서 항목을 작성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직무 역량 중심의 작성. 그리고 사소하지만 오탈자 체크는 기본, 잊지 마세요. 필기 전형에서는 인지, 실행, 심층 역량의 세 가지 영역을 보게 됩니다. 채용 담당자의 꿀팁, 시간 관리는 필수, 모르는 문제는 찍지 말고 비워두세요. 면접 전형은 단 한 차례, 종합 면접으로 이루어집니다. 비대면 면접인 만큼 네트워크 및 비디오, 오디오 연결 확인과 주변 정리로 준비된 모습으로 면접 응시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별 안내를 꼭 확인해 주시고요. SK 커리어스 저널을 통해 바이오팜에 대한 최신 소식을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 궁금하신 점을 댓글에 해시태그 SK커리어스페어와 함께 남겨주시면 채용 담당자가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바이오팜 지원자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세요. SK바이오팜에서 만나요.
쓱보는 SK 채용 라디오 쓱보라, 저는 쿤디입니다. SK바이오팜 편 두 번째 코너죠. 특급 스포일러, 대놓고 온 손님입니다. 여러분에게 대놓고 스포일러 해주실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SK바이오팜 전략기획팀 최예은 매니저입니다.
네, 아니 잠깐만 봐도 너무 앳돼 보이는 분이 <laughs> 나오셨어요. 혹시 매니저님 신입사원이신가요?
네, 저는 2020년 하반기에 SK 신입 공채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가 상장한 직후에 입사를 하게 되어서 이제 회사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요즘 정말 바쁜 나날들을 <laughs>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상반기, 하반기. <laughs> 그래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놓고 온 손님으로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거죠?
네, 아무래도 전략기획팀이 회사의 최전선에서 일을 하는 팀이잖아요.
네.
그런 만큼 저희 지원자분들께 최대한 많은 정보를 오늘 나누고 가고 싶습니다.
회사 미래의 최전선, 먼저 SK바이오팜의 과거와 미래는 어떨지 참 궁금한데요. 간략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SK바이오팜을 상장 전과 상장 후로 나눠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상장 전에는 글로벌 제약사가 되기 위한 목표들을 차근차근 이뤄나갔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괄목할 만한 성과로는 저희 미국 법인 SK 라이프사이언스의 법인 설립과 함께 R&D부터 미국 시장에서의 이제 직접 영업과 마케팅까지 신약 시장 전체 value chain의 구축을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2019년에 드디어 이제 미국 FDA로부터 뇌전증 신약 승인을 받았어요.
이게 어떤 성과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한국 회사 최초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점에서 최초인 걸까요?
한국 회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른 회사의 기술을 사거나 아니면 중간에 외국 제약사의 기술을 수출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임상을 진행해서 미국 FDA로부터 승인을 받은 경우는 저희 SK바이오팜이 유일합니다. 그만큼 엄청난 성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최초라는 타이틀을 쥐고 있군요. 자, 그럼 상장 후에는 어떤가요?
상장 후에는 먼저 SK바이오팜이라는 회사를 많은 분들께 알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내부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태 SK바이오팜은 독자적으로 신약을 개발을 해서 지금까지 성장을 해왔는데요. 이제는 외부의 유망 제품이나 아니면 임상 단계에 있는 후보 신약 물질들도 도입해서 우리가 출시된 제품을 이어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물질을 이어서 개발을 하는 전략도 함께 수행해 제약 바이오업의 선두주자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ESG 경영이 요즘 엄청 화제이잖아요.
네.
저희 SK바이오팜도 올해 첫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발간을 하면서 ESG 경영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정말 과거에는 엄청난 성과를 이뤄냈고 현재는 그 성과를 바탕으로 다음 단계로 가고 있는 거군요. 자, 그럼 최혜은 매니저님이 바라는 SK바이오팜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구성원으로서의 바람이 있다면은 SK바이오팜 number one healthcare company라는 수식어가 항상 붙는 회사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헬스케어 컴퍼니. 사실 저처럼 단순히 제약회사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게 어떻게 다를까요?
네, 지금 저희 회사는 제약회사가 맞습니다. 이제 다만 미래에는 저희는 신약 치료제 개발을 넘어서 진단, 예방, 치료 분야까지 저희 사업 포트폴리오를 점차적으로 확대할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자분들의 삶이 건강한 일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SK바이오팜의 미래입니다.
네, 저희의 도약을 함께할 신입사원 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저희와 함께 제약 및 헬스케어 전문가로 성장하고자 하는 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SK바이오팜의 미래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럼 이 시점에서요, 김은호 매니저님께도 기습 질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간에 끊기지 않고 한 문장으로 SK의 바이오팜 설명해 주시면 되는데요. 시간 제한은 10초입니다. 중간에 멈추시면 끝이 납니다. 그럼 시작!
어, 최근 10년간 신약을 출시한 회사 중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글로벌 top 100에 진입한 중추신경계 제약사이다.
아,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는 그럼 이제 SK 바이오팜에 도착한 사연을 만나볼게요. 쓱보라에 도착한 사연, 닉네임 잼마님의 사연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더위를 먹었는지 힘이 없어요. 하반기 뜨기 전에 으쌰으쌰해서 스펙 쌓고 자소서 정리해야 하는데 재정비할 힘이 안 나네요. 왜 하필 제가 취준생일 때 폭염인지 원망스럽습니다. 날씨야 제발 적당히 더워라 라고 보내주셨어요. 아, 맞습니다. 이번 여름 정말 힘들죠. 김은호 매니저님이 이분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지원자분 말씀처럼 많은 분들이 이제 날씨도 덥고 코로나 상황이 계속 지속되면서 하반기 준비를 하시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힘든 시기일수록 자기 자신을 믿고 또 모든 기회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물론 취업 과정은 고되고 빨리 탈피하고 싶은 과정일 수도 있겠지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지 찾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힘들게만은 느껴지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정말 소중한 시간이잖아요. 오늘 들려드린 SK바이오팜의 미래처럼 지원자님도 어제보단 오늘이, 과거보단 미래가 더욱 빛나길 바라면서요. 지금 이 순간을 빛나는 미래를 위한 소중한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마님에게 저 이석훈의 <laughs> 오늘은 어제보다 괜찮았지 노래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지원자 여러분, 오늘도 모두 힘내시고요. 쓱 보는 SK 채용 라디오 쓱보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SK 커리어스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우리 곧 SK 바이오팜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